중등부 평영 오십 미터 일 조 경기입니다. 자, 여자 중등부 평영 오십은 자, 현재 일 조 한 조밖에 없죠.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순위가 바로 결정되겠습니다. 선수들.
출발했습니다. 네, 스타트 이후 자명을 가장 길게 칠 레인에 강민경 선수가 빠져나왔는데요. 자, 칠 위, 지금 이 레인과 삼 레인의 이 위권 싸움도 치열해 보이는 것으로 보이는데, 계속해서 선두는 칠 레인의 강민경 선수가 선두를 유지하면서 레이스를 펼쳐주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오 미터를 남겨놓고 강민경 선수는 어떤 기록으로 터치를 할지.
네.
그렇죠.
어, 칠 레인의 강민경 선수 사십이 초 삼팔, 삼 레인의 이채린 선수 사십오 초 이이, 이 레인의 양서윤 선수 사십오 초 이삼. 자, 이, 이 위와 삼 위의 기록 차이가 백분의 일 초 차이네요.